안녕하세요. 코인랩입니다. 솔라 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작 예상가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열두 시 오백칠십삼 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구십일 퍼센트입니다. 칠십이 시간 평균 예상가는 오백사십팔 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팔십구 퍼센트입니다. 최저 예상가는 오월 십삼일 십팔 시 오백십이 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최고 예상가는 오월 십일일 십구 시 오백팔십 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팔십구 퍼센트입니다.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육십팔 원이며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칠십이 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오백삼십 원이며 저항평균가는 오백육십칠 원입니다. 종가 예상가는 오월 십사일 열한 시 오백삼십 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칠십이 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마이너스 사십삼 원이며 시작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프와 같이 약간 하락하는 우하향 그래프입니다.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열한 시 사십칠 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